정배우의 본명은 정용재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이고 광진구 출신의 인터넷 방송인이자 기자랍니다. 인플루언서닷컴이라는 언론사로부터 위촉 기자직을 받은 적이 있고요. 정배우의 소속사는 유시스트 엔터테인먼트라고 합니다. 크리에이터들을 케어하는 엠씨엔 회사이며 이 소속사에는 노래하는 코트, 엣지, 만만, 킹기훈, 김이브, 덕자, 박가린, 서윤, 용르, 이강이 소속되어 있으며 모두 인터넷 방송인들입니다. 과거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계에선 꽤 저명한 유튜버였습니다. 크라운컵 한국 대회 본선에 진출할 정도로 상당한 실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배우의 이름을 딴 클랜도 존재하고 돌아갈 정도의 인지도를 가졌으며 타 유튜버 간의 갈등, 팬에게 욕설, 대리게임을 받았다 적발된 사건들과 함께 순식간에 클래시 로얄 커뮤니티에서 매장되었습니다. 잇따라 게임과 동시에 유튜브 메인 콘텐츠에서도 빠졌으며 지속적인 사건 사고들로 클래시 로얄 정배우 클랜 또한 해체되었습니다. 막장으로 유명한 신태일의 트레이드마크인 하얀 나시를 모방해서 빨간 나시를 입으며 다소 적당한 컨텐츠를 하였고 반응이 없었고, 이어 주작 방송을 하다가 이것도 반응이 없자 신태일의 대신맨을 따라하는 컨텐츠를 하였습니다. 주유소 가서 기름을 넣는다, 다이소 가서 여친은 왜 없느냐 묻는다는 등 자극적이고 과격한 영상들이었고 반짝 인기를 끌었지만 이러한 콘텐츠들도 싫어요 폭탄을 받으며 접게 되었습니다. 정배우 사건 사고 이슈라는 채널을 운영 중이며 삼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양예원 저격 방송을 찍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고 반응이 좋자 이때부터 노빠꾸 정배우라는 저격 유튜버 컨셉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소재를 자극적이게 표현하는 덕에 그리고 저격 유튜버로 변신을 시작한 이즈음에 이환, 로이조 등 폭로할 소스가 많이 생기며 이슈 유튜버로 자리잡았고 팬층까지 확보하였습니다. 지나친 해석에 고소를 당하는 경우도 많네요. 여기까지 정배우 정용재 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